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오늘의 할 게임 래프트입니다. 멤버는 크롤, 저 나이트내셔널, 그 다음에 마지막 신입.
하.
곱살이 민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아, 나 왼쪽으로만 들리는데 지금?
왼쪽으로만 들린다고?
아, 진짜?
그게 뭔 소리야.
이어폰 잘못 끼운 거 아니야?
아, 잠깐만.
이어폰이 빠진 거 아닙니까?
아니야, 저 잘못 낀 거일 수도 있어.
일단 저는 졸라 추우니까 옷을 좀 입을게요.
엥. 그럼 나도 이제 빨리 멘트 쳐야지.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음, 열어놨어요. 들어 들어오세요.
네.
어, 유에스비 딴 데 꽂으니까 다시 돌아왔는데? 이거 유에스비 어디 꽂느냐에 따라 또 좀 달라?
아니?
그거 유에스비 포트 한 쪽이 이상한 거일 수도 있겠다.
홀리 쉣.
꽂는 게.
이거 보통이라서 처음 옛날 처, 아예 쉣.
쳐다봐, 다른 데 봐.
말하자마자 상어가 와서 날 물어버리네.
아싸.
What the fuck?
그래서 아예 해체로.
굳이 그거 갖고 있을 필요 없어.
누구야? 아, 내 시야를 방해하잖아.
내 탓이야?
음.
어, 둘 다.
아니, 그럼 뗏목을 키우세요.
키워봐, 그럼 좀.
아니, 어이없네.
<laughs> 빨리 빨리 모아서 키우자. 어, 이거 밖에 나가서 그냥 다 주워.
나한테 그거 뗏, 나한테 판자 몰아줘. 아니면 내가 가서 주워올까 좀?
왜?
주워올게.
싫어.
주워와. 왜 달라고 해.
맞아. 왜 시키고 그래.
니들 앞으로 나한테 뭐 달라고 하기만 해봐.
그냥 꼰대야.
가만 안 놔둬.
어?
해, 해.
어? 아, 더 와야겠다. 너무 답답하다, 초반에.
음. 앞에 오크통 세 개 있으니까 저거까지만 딱 먹어야겠다.
상어 나와라, 상어.
하나 내가 먹고. 아.
어, 나 되게 편한데? 나 그냥 그냥 여기 서 있으면 되는 거잖아. <laughs> 둘이 가져오면
뭐지?
아니, 본인도 좀
되겠네.
아, 저기 좀
다녀오시죠.
아, 나 무서워.
일 좀 하세요. 저기 죄송한데요.
상어, 상어 때문에.
아이, 뭘 어쩌라고요.
아니, 왜?
아니,
내가 나가랬어. 내가 나가라고 그랬어?
네, 본인이 나가라고 하셨어요.
아니야, 나 안 그랬어.
그러진 않았어, 딱히.
맞아.
아니, 나가서 가져오라며.
와, 이렇게 선동과 날조를.
아이, 개어이없네.
야, 이게 정치다, 이 말이야.
아니.
대한민국 다 있다.
아, 씨발.
구저씨 지금 거기로 상어 가고 있어.
음, 알아. 이제 봤어. 봤어? 안 봤어. 뭐라고 상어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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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상어 여기 있어.
오크통 개 많아, 여기.
응, 나 빨리 돌아와.
얘들아, 나, 얘들아, 아빠가 좋은 거 주워갈게.
아, 예.
어, 응, 그래. 당신 같은 아빠 둔 적 없어.
어, 나, 어, 꺼져. 나 너 같은 아들 준 적 없어. 홀리 쉣!
내 오크통 저기 두 개 더 있는데.
좋아.
갔다 와, 갔다 와.
좀 배 좀 돌려놔.
어떻게 돌려? 어, 어떻게 돌리지? 어, 어, 뭘, 뭘 버렸어.
응?
됐어, 됐어.
진가, 아, 씨.
신나게 먹히고 있는데?
진가 F 누르면 버려지던데?
나 저거 뗏, 뗏목 가서 주워올게. 그리고 이거, 그거 만들어놔. 뭐냐.
나무창?
이거, 아니, 식, 메뉴에 식량 물탭 보면 단순 정수기랑 단순 그릴 있거든? 그것도 만들어놔.
음.
기다려봐.
여러분 이거 보이시는데 요거, 요거 같은 경우는 진짜 말 그대로 난파선이거든요.
나 플라스틱이 하나 필요해.
위에 이렇게 나무 상-, 나무 상자가 있어요.
플라스틱
나무 상자를 먹으면 이 배는 침몰합니다.
나 플라스틱 하나만 있으면 정수기 만들 수 있어.
요렇게.
내가 줄게, 내가 줄게.
그리고 배 좀 나 이쪽으로 갖고 와줄래?
야, 너 뒤에, 뒤에 상어, 뒤에 상어.
어쩌 어쩔 수 없었고. 이거 그냥 나 구하러 왔죠. 호김이 부활하면은, 음, 이거 나 데리러 와.
뭐야, 너 죽은 거야? 어떻게 가?
이거 구해가지고 배 위로 올려, 올라가.
내가 직접 가야 돼?
이거 근데 침낭 있어야 될 건데.
내가 직접 가?
아, 그래?
단순 침대 내가 만들게.
어, 그러고 내 아이템을 먹어야 되니까.
어, 우와, 신기하다. 어, 아, 내가 공격당.
음.
야, 나도 죽겠는데? 야, 나도 죽겠는데?
빨리 배, 배에 올라, 바로 공격 안 오니까 바로 배로 올라가.
음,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음. 어,
나, 나 배 봐왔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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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구조대기.
아니, 저기요, 님들?
어,
아, <laughs> 이게 다, 이게 다 크롤 때문이야.
나 아이템 많아서 부활하면 안 돼. 아니, 옷통
나도 많아, 나도 많아.
갈게, 갈게, 기다려.
두 개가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었지.
살려줘, 빨리.
기다려봐. 가는 중.
혼자서 난파선 먹으러 가서 그렇다, 이거. 인정?
아니, 뭐라는 거야, 니들이.
몰라.
아니, 씨.
정수기 만들어줄게.
어, 일단 내가 살아나면.
플라스틱 줄게.
너 어딨어? 줘.
어, 됐다. 구저씨가 준다.
버려놨어. 여기 바닥에 버려놨어. 돈 밑, 담 밑에. 그 다음에,
하고, 정수기.
그릴을 내가 만들게.
음, 뭐 만든다고?
그릴.
그릴?
응.
정수기 어떻게 만들어?
오케이.
정수기?
단순 정수기 만들지 않았어?
이거 아니, <laughs> 이거 아닌데.
응?
정수기, 정수기.
아, 그렇,
뭐, 뭐,
이거 아니.
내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저, 저기 뭐 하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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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내가 할래, 내가 할래. 너 왜 이렇게 불편해.
사람 없는 쪽에다 놔야 돼.
됐다.
그럼 이제 컵을 만들어야 돼.
아, 플라스틱이 존나 필요하잖아.
컵 내가 만들었어.
컵 하나 내가 더 만들었거든? 바닥에 번져, 버려놨어. 됐어.
이게? 나는 살 수는 있을 정도라서.
좋아, 좋아. 그 다음에 내 생선 올릴게, 내 생선.
그릴을 하나 더 올려놔야겠다.
어, 구저씨 그릴 만들 수 있으면 하나 더 만들어.
어, 잠깐만.
내가, 내가, 내가 만들 수 있을 거야. 어, 어딨지?
나 지금 로프 세 개는 줄 수 있어. 나 근데 지금 판자가 너무 부족해.
단순 그릴.
지금 우리 섬 찾아야 돼, 섬.
어, 로프가 필요해.
섬, 섬을 찾아야 돼, 섬.
로프 다 두 개 있어.
자, 누나 발 밑에.
로프가 존나 필요해.
여기 가운데 로프 있어.
아, 홀리 쉣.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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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일단은 생선을 잡을게.
오케이.
식량이 이거 되게 개꿀이다, 낚시가.
이거 지금 공격하는 상어 잡으면은 상어 고기를 많이 주거든?
음.
상어 고기가 배고픔 엄청 많이 차.
음.
아, 진짜?
음.
빨리 먹어야겠구만.
아, 낚시로 상어를 낚을 수 있으면 좋을 텐데.
근데 섬, 왜 섬이 안, 섬이 안 보이냐?
그러니까 섬이 한 번 나오고 아예 안 나왔지 아직?
음, 한 번 나오고.
섬 한 번쯤 나올 법한데.
감자 냠냠.
맛있게 먹고 있네.
그리고 내가 생선을
나 아까 잡았던 생선 좀 올릴게. 아, 이거 불 크게 좀 피워야 된다.
이거 그리고 이거 뭐지, 연구용 탁자 만들어가지고 계속 우리 그거 해야 돼. 테크 트리 올려야 돼. 연구용, 연구용 탁자 내가 만들게.
음.
나, 나무 좀 떠, 떠내려오는 거 좀. 아, 아파. 아파. 나무 좀 줘봐. 나 나무 세 개만 줄 사람? 우클릭하면 하나씩 버려지거든?
어,
나무?
우클릭하면 하나씩 버릴 수 있어.
자, 그냥 다 가져.
나 나무, 나무, 나무 되게 많아.
감사. 감사.
나 스무 개 있어. 한 세트.
나, 마, 줘, 줘.
나 열두 개. 자, 가져가. 로프,
나무 갖고 있어. 나무 쓸 데 많아.
음. 나 몇 세트 더 있어가지고 그냥 준 거야.
잠깐만.
이거를 이렇게 하는 건가?
일단 나는 낚시만 할 테니까 내가 파밍한 거 다 줄게. 돌 무거워요.
<laughs> 돌. 설명 너무 귀여운 것 같아. 돌.
돌 무거워요.
귀여워요. 무거워요. 귀여워요.
나 생선이 종류별로 있거든? 자랑 좀 해야지. 생감자, 생성어, 생고등어, 생필라티, 필, 뭐야, 틸라피아.
오, 낚시 잘하는데.
연구.
근데 현실에서도 진짜 물고기 그렇게 낚이면 얼마나 재밌을까.
얘는 안 되네. 연구.
그러게.
어, 앞에 섬이다!
고등어를,
섬 있어? 섬으로 가자.
고등어. 어, 뭐야.
오케이. 이거, 어, 근데 이 섬 너무 그지 같은데? 이 섬 어떻게 올라가?
일단 가봐야지.
아, 나 지금 배고프다.
이거 고등어 있어, 오빠. 내가 고등어 구워놨어.
어, 먹어, 먹어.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있을 것 같은데.
나는, 어, 자꾸 버, 버린다, 야.
아, 이거 올라갈 수 있어. 나 지금 이거 다 떨굴게.
아, 낚싯대 하나로 존나 개꿀 빠는데? 너무 좋다. 식량 내가 담당한다. 생선 존나게 건지고 있으니까.
여기 어디로 올라가야 돼?
이거 벽, 이 게임이 갓게임인 게 벽을 탈 수 있거든?
아, 그래?
컨트롤러?
음, 컨트롤로? 깐트롤로?
어, 나 저기 낚싯대 끝났다.
만들어.
나 저기 그게 없어, 로프가.
여기서부터는 어떻게 가?
이제 다시 파밍을 하고 판자 놓기.
이 섬 그냥 버려야겠는데.
음, 나 너무 잘하고 있어.
구저씨 올라갔어?
나 지금 바닥에서 돌 캐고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배가 멈췄나봐.
어, 이, 이 아저씨가 더, 그거 뭐냐, 그거 놨다.
내가 닷 깔아놨어. 젤다처럼 되지 말라는 게 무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요. 어, 쉣.
보일까?
판자 놓기.
나 이거 상어 좀 먹을게.
빨리 누가. 좋아, 그럼 나는 다시 섬을.
상어 지금 체력 얼마 없거든? 쟤? 상어?
어, 상어 체력도 있어?
어, 상어가, 상어가 체력이 다 달면은, 내가 아까 말했잖아.
음.
고기 준다고. 상어 잡으면 고기 준다고. 근데 저 섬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저 섬에 먹을 거 있는데. 나 한번 올라가 볼게, 잠깐만.
빨리 갔다 와. 가장이잖아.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가장의 힘을 보여줘.
나, 나 가장이었어?
가장의 힘을 보여줘.
너 언제부터 가장이었니? 니들이 언제부터 나 가장으로
아까
가장의.
생각했어?
아빠라며.
제일 나이가 많잖아.
아니, 미친. 아, 살려줘! 나 죽어! 나 죽어! 살려줘.
아빠다운 무언가를 해보란 말이야.
아니, 미친 것들이 뭐라는 거야. 아, 나 죽어. 눕기?
어, 판자가 필요해.
연구했다.
오빠 죽어? 아, 아니네.
아니,
살아있네.
판자?
죽을 뻔해서 내 체력 개, 나 지금 체력 개똥임.
자, 자, 판자.
어, 좋아, 좋아, 좋아.
이동하자. 응.
이동하자고?
판자 놓기, 판자 놓기, 판자 놓기, 판자 놓기.
이 섬 버려, 그럼? 잠깐만. 나 이 섬, 나 이 섬, 나 이 섬 포기 못해. 아, 홀리 쉣! 나 바다 밑에, 나 좀 살려줘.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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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바다 밑에, 바다 밑에 이,
어, 들고 올라와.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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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그거 배, 배 바로 밑에 있음.
들고 올라와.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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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해, 천천히.
됐다, 됐다.
어, 나 눕혀줘.